Rainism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굉장히 길죠? 예, 어려운 만큼 기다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세 번째 시간은 어, Rainism 후렴 부분 좀 빨라지는 부분부터 해서 어, 간주가 넘어갈 때까지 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거기까지. 동작이 처음보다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동작을 많이 반복을 하시고 어, 열심히 보세요. 그럼 됩니다. 네, 그럼 처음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Rainism 세 번째 처음으로 들어갈 부분은 어디냐면요. 예, 빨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빠져버렸어. 네, 이 부분 다음 한번 이렇게 뭐 비가 하는 동작이 있어요. 예, 이 부분 하시고 그 다음에 스텝이 쿵, 예, 손이 safe 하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오른발을 드세요. 그 다음 손을 서클해서 내리세요. One, two. 자, 그 다음 오른발이 어디로 가냐? 뒤로. 그러면 왼발이 크로스가 돼 있죠? 왼발 크로스를 하신 걸 빼시면서 jumping 오른발. 다시요, 스텝만. Up, down, cross, jumping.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손은 safe, circle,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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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다시 연결. Up, down, cross, cross. 예, 다리가 크로스가 됐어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앞에 있는 스텝이 먼저 뒤로 가세요. Up. 그 다음에 작게 small jump예요. Hop. 이렇게. 그러면 up, down, cross, cross. 오른발이 뒤로 jumping하면서 손이 싸우듯이. One. 다시 seven, eight, one. 오른, 왼, 오른이 반복돼요. One. 그 다음에 손은 그대로 밑으로 잡으면서 jumping. Two. 네, 그래서 몸을 약간 남자들이 이렇게 기대듯이 잡으시고 손을 이 상태예요. 이 상태가 돼서 먼저 앞모습 먼저 보세요. 오른, 왼, 오른, 왼, down, down, 위로 세 번. 이렇게 다시 seven, eight. 오른, 왼, 오른, 왼, 밑으로, 위로. 이 모습을 그대로 약간 치세요. 그 다음 똑같이 가시는데 상체를 너무 많이 움직이시면 재미가 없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다 조금 양념을 치고 싶으면 비처럼 이렇게 턱을 한번 쓸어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대로 bad boy 처음에 후렴 부분을 가시면 돼요. Bad boy, two, and 세 번, 네 번. 그 다음 bad bad boy 할 때 커졌죠? 셋, 셋, four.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번만 더 하세요. 일, 이, 삼, 사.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일 절 중간에 후렴 부분 있어서 여기까지 일 절이 끝났고요. 이 절은 다음 네 번째 시작, 예, 시간부터 할 건데 이 절을 넘어가서 간주로 넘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점, 예, 유의해 주시고요. 그러면 처음부터 일 절 끝부분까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